안녕하세요, 지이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저희 오빠를 위한 특별 선물을 준비했어요. 아무래도 이제 운전을 하다 보면 허리에 통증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운전 중에 이제 허리의 통증과 피로를 줄여주는 힙착. 네, 이름에서부터 감이 오시죠? 힙착, 엉덩이 부분에 착. 네, 바로 요거예요. 그 시트 그 부분에 요거를 슉 끼워주면은 이제 허리 부분에 이제 이렇게 착 하고 힙착이 이제 고정이 되게 되는데요. 이게 허리 부분을 받쳐주면서 허리의 피로를 많이 줄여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목의 피로를 줄여주는 넥착. 그 헤드 부분에다가 이렇게 끼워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목을 이렇게 받쳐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리 통증과 피로를 줄여주는 렉착. 네, 바로 요거예요. 이게 말 그대로 허벅지 쿠션이거든요. 평소에 운전할 때 허벅지나 엉덩이 근육이 당기셨던 분들이라면 요걸 착용하면은 되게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세 가지를 오빠한테 선물해 주려고 합니다. 짜잔! 오빠선물!
어, 고마워.
네, 일반적으로 차에 이렇게 앉았을 때는 요 엉덩이랑 이제 시트 사이에 틈이 있어요. 보면은 제 손이 이렇게 들어갈 정도로 틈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장시간 운전을 하게 될 경우 이제 허리 통증이 생기고 이제 허리에 피로가 많이 생기게 돼요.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요 힙착입니다. 네, 허리 통증을 줄여주고 이제 허리 피로도 함께 줄여주거든요. 이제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네, 요 힙착. 네, 설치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 그냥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에 끼워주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네, 쑥 들어가도록 끼워주기만 하면 끝이에요. 어, 설치 너무 간단하죠? 네, 색상은 이렇게 브라운이랑 아이보리, 블랙이 있었는데 저는 브라운 색상으로 했어요. 네, 시트랑 색상이 잘 어울리죠? 음, 좋아. 네, 어떤가 궁금해서 제가 한번 앉아봤는데요. 확실히 엉덩이 부분을 이렇게 확 잡아주니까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음, 보이시죠? 히히. 음, 한결 편해요. 이게 꼭 운전석이 아니더라도 네, 조수석에도 설치해도 되게 좋을 것 같은 느낌? 네, 그 다음에는 넥착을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네, 저렇게 헤드 부분을 올려놓고 이렇게 고정을 시키면
그,
끝이에요. 어, 진짜 간단하죠? 이게 사람마다 이제 키에 따라 이제 목 부분이 다르잖아요. 이제 이렇게 조절을 할 수도 있어요. 이거 좀 뒤에를 풀어가지고 좀 내리거나 올리거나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면은 이제 경추 부분을 받쳐주기 때문에 이제 목이 훨씬 편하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 렉착을 한번 이제 장착을 해볼 건데요. 이제 보통 운전을 할 때 보면은 이제 다리 부분이 이제 이렇게 뜨게 돼요. 이제 그럴 때 이제 그 허벅지 아래 부분에 요거를 딱 장착을 해주면은 이제 허벅지가 좀 더 편한 거를 느낄 수가 있거든요. 네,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요 허벅지 닿는 부분에 네, 요렇게 놓고 사용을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네, 뒷면에 보면은 이렇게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딱 설치를 해, 해놨을 때 막 크게 움직이지 않는 한 네, 잘 밀리지가 않아요. 네, 이러면은 그냥 사용 준비 끝! 오빠 앉아보세요. 네, 이제 보면은 이렇게 허벅지 부분을 받쳐주기 때문에 이제 다리에 피로가 훨씬 덜한 거를 느낄 수가 있어요. 평소에 이제 허벅지가 막 운전할 때 땡기거나 하셨던 분들이 요 렉착을 사용하면은 되게 좋아요. 네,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빠 어때?
응? 아, 되게 편하고 좋은 것 같아.
목, 목은?
목도 편해. 딱 받쳐줘서.
어, 허리는 어때? 불편하진 않아?
아니, 딱, 허리도 편해. 딱 그 공간 채워주니까.
어, 이제 저게 이제 단거리 운전보다는 이제 장거리 운전을 하는 분들에게 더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음, 이제 평소에 이제 운전을 했을 때 이제 한 시간이면 피곤해졌다면 이제 두세 시간 정도 버틸 수 있는? 보니까 이제 목도 받쳐주고 이제 허리도 받쳐주니까 네, 운전자들에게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선물을 해주고도 되게 뿌듯하네요. 어, 그리고 뭔가 이제 제 자리에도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 네, 보조석에도 이렇게 넥착, 힙착, 네, 렉착 이렇게 딱 있으면 딱 좋겠죠. 운전할 때 이렇게 몸을 편안하게 해주는 가성비템으로 네, 좋은 것 같아요.